얘는 왕이 아닙니다. 진정한 왕 10단계를 소개하겠습니다.
최종 보스.
무려 칼로리 왕은 바로 대다이어트의 시대입니다.
아!
정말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분을 찾기가 더 힘든 그런 수준이에요. 이제 라면 한 개 끓여 먹기조차도 부들부들 떠는 이 시대에 이제는 초저칼로리 라면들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 수많은 다이어트 중에 이제 면도 정복을 합니까?
칼로리가 적으면 라면 맛있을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저칼로리 라면부터 고칼로리 라면까지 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총 10단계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야,
그래서 그 1단계 저희가 찾은 것 중에 1인분 기준 제일 칼로리가 적은 58칼로리.
아이고, 두 자리밖에 안 돼.
와,
이거 10봉지 하면은 이제 일반 라면 정도 되는 거지.
오,
그치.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다 빵이래.
어쨌든 다 빵!
아따 면 양 낭낭합니다.
우와,
분말 스프, 마지막에 넣는 건더기 스프.
막,
나름 건더기 스프도 있네.
오, 냄새가 되게 특이한 냄새 난다. 이.
곤약면 특유의 그 비릿한 향이 있습니다.
나트륨은 일반 라면 정도 돼요. 1477.
진짜 그냥 기성 제품의 스프처럼 생기긴 했네.
오!
오, 푸짐하다.
저거 약간 미역?
한번 또 먹어봅시다 우리.
아, 이 곤약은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어망이잖아요, 어망.
이거 58칼로리 라면.
야, 저게 한 뭐 12, 20칼로리 하는 거죠.
음? 군대에서 밥 보급으로 나왔던 쌀국수 먹는 느낌이다.
아,
그래.
오, 식감 되게 해조류 먹는 것 같아요.
식감 정확하게 뭔지 알 것 같아요. 횟집에서 회 밑에 깔아준 천사채랑 식감이 좀 비슷비슷합니다.
예. 나한테는 뭐 되게 막 썩 유쾌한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신기한 거는 우리가 흔히 곤약면이라고 생각할 때 그 느낌은 많이 없는 것 같아.
아까 그 향이나 이런 것도 그러니까 안 나네요.
그 향도 전혀 없어.
안 느껴지네요.
이렇게 맛있으면 한 개 먹고 아쉬워서 다이어트 못 할 것 같아.
아, 감질나서.
와, 니 진짜 좀 괜찮나 보네.
저는 괜찮습니다. 한 번 먹을 때 두세 개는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은
근데 두 개 먹어도 100 조금 넘는 칼로리.
아, 이거 100칼로리.
그러니까 괜찮은데?
이제 다이어트 할 때도 그냥 쌀밥 먹고 다이어트 한 제 입장에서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평소에 관리 차원에서 라면 대신에 이거를 택하기에는 예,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냥 샐러드를 먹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얘는 진짜 그냥 물 마신 것 같아요. 배에 아무 느낌이 없어.
2단계
두부 곤약면입니다.
85칼로리라고 돼 있네요.
아직 100칼로리가 안 돼.
이야,
이렇게 2인분이 들어있나 봅니다.
좋네요.
1인분만 해야 딱 85칼로리니까
맞지, 맞지.
<laughs> 왜?
곤약 약간 친숙한 듯 좀 멀게 느껴집니다. 식감 때문에 친해질랬다가 계속 냄새 때문에 멀어진다. 오, 주먹질.
최대한 짜죠.
내가 옛날에 10대 때는 주먹질 좀 했다.
오, 아.
학창시절 태권도 했거든.
그 만약에 누가 와도 그 얼굴은 네가 패고 다닐 수 없는 얼굴인데 뭘. <laughs>
이거 약간 팔도 느낌 나는 양념장이네요.
팔도랑 콜라보 해가지고.
아, 콜라보한 거구나. 어쩐지.
국산 김깨 고명. 오.
근데 이거는 심지어 면을 한번 삶지 않아도 되는 거라서 더 좋네. 오.
진짜 그냥 맛있는 비빔국수 스타일?
촥! 쫄깃쫄깃하다.
나 개인적으로 아까 1단계보다 나 훨씬 괜찮아요.
아, 근데 이게 진짜 팔도 양념 때문일 수도 있어.
난 이 탱글거림이 부러워.
아, 그래?
아, 오히려.
아, 노래 완전 반대구나, 우리랑.
난 이 탱글거림 괜찮은데?
식상이.
특히 비빔면이라서 탱글거리니까 막 입에서 춤을 추고 기분 좋은데?
오! 당면 먹는 거 같고 좋은데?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이걸 맨날 먹어야 된다 생각해봐. 쉽지 않다고.
이게 할수록 반응이 <laughs> 나뉘네요, 계속.
확실히 1단계보다는 2단계가 제가 느끼기에 설탕의 단맛이 훨씬 강하다.
확실히 칼로리가 늘어난 만큼.
예. 점점 맛이 강렬해집니다.
이제 3단계 한번 알아볼까요?
오케이.
3단계로 가보죠. 자, 다음은 120칼로리.
아, 드디어.
유명한 친구죠. 오뚜기의 컵누들.
아, 이제 당면으로 왔네요.
곤약에서 당면으로. 이제는 탄수화물이 29g.
어우, 좀 올라왔네.
네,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 컵누들은 그냥 이제 양이 작아서 칼로리가 작다는 말도 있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그래.
양도 엄청 작아요.
우와, 야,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그 선물용 포장재 느낌. 예.
오, 시그니처와 같은 꽃 모양.
아우. 야, 꽃 모양.
건더기 스프가 진짜 많네, 지금 보니까.
지금 이게 언뜻 보면은 아까 1단계 그 면이랑 좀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훨씬 더 미끌미끌하고 부들부들해요.
쫄깃함이 있어. 곤약면이랑 비교 불가.
아, 표정이 달라. 아, 표정이 달라.
남녀노소 좋아할 만한 미끌거림. <laughs>
1단계도 국물은 좋았거든. 면이 나한테는 좀 아쉬웠단 말이지.
그죠.
실제로 라면에 비하면은 요 당면도 아쉬울 수 있잖아. 근데 요 국물이 이 스프를 이 당면이랑 되게 잘 어울리게 만들었어.
아, 국물 진짜 맛있다.
이게 일반 라면 국물이랑은 맛이 달라요.
예.
앞에 1, 2단계 라면들은 기존 라면을 대체하려고 만들어진 느낌이라면 이 컵누들은 자기만의 개성이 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까지 조금 조금씩 먹으면 사실 이제 배가 조금씩 불러올 맛도 한데 아주 멀쩡합니다. 예, 정말 이게 포만감이 크게 없네요.
4단계는 제로 컵누들 사천 짜장 맛입니다.
이야, 이게 뭡니까?
290칼로리.
야, 확 뛰네.
거의 뭐 2배 이상.
와우.
오, 오.
옥수수면
후레이크랑 짜장 스프.
고무줄 같은데, 제가 봤을 때.
<laughs> 오, 야, 익으려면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은 느낌이야.
6분 끓이랍니다. 6분.
6번!
국수 같다, 국수.
약간 칼국수 스타일?
칼국수 측면.
예.
찬물에 씻어줘야 돼.
확실히 아 이건 맛있다는 느낌이 확 온다.
고기 브레이크 냄새 솔솔 올라온다, 야.
아, 점점 맛있어진다는 게 이렇게 체감이 되다니.
아, 야, 이거 점점 올라가는 기분 나쁘지 않은데.
자, 우리는 짜장 소스 물 20g 정도 살짝 부어주고요.
액상스프.
진짜 꽤 그럴듯하게 짜장면을 만드는 방법이네 이것도.
이게 사천 짜장이라서 살짝 매콤한 고추기름 향이 올라옵니다.
오케이.
오!
오케이. <laughs>
야, 춘장 향 미쳤다.
아.
짜장면이 막 살아 움직인다.
어.
내가 옥수수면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나 봐. 엄청 탱글탱글하다. 밀가루랑 차이를 나는 거의 모르겠어. 확실히 칼로리와 맛이 비례한다는 느낌이 조금씩 듭니다.
야, 이거, 야.
자, 5단계 드디어 라면에 왔습니다.
뭐해?
이제
야!
와, 이제 슬슬 라면이라고 불릴 만한 음식이네요.
건면입니다. 건면.
아, 그렇죠. 역시 건면이죠.
칼로리는 340칼로리입니다.
와.
뭐 탄수화물, 당류, 지방 확실히 조금씩 이제 뛰었습니다.
이쯤부터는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하기 좀 그렇죠. 칼로리가 일반 튀긴 라면보다 좀 적다 정도.
스프는 요거 한 개 들어있습니다.
어, 올인원.
와, 아까 우리 1단계 라면하고 냄새 똑같다.
어.
야, 라면 한 그릇 완성입니다.
자, 한번 먹어봅시다.
아유 그냥
이제는 우리가 아는 그 라면이야.
아, 익숙하지.
이거는 라면이 아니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곤약은 안녕.
예. 이 자극적인 냄새.
오, 냄새. 아, 아, 야채.
아, 역시 밀가루야.
어.
라면이 특징이 뭐야? 꼬불꼬불한 거잖아. 확실히 이게 차이가 있는가 봐.
아, 맞네. 기존 옥수수면이나 앞에 곤약면들을 꼬불꼬불하지 않았잖아.
맞네. 다 일자였어.
직선면이었잖아.
바로 직전 단계가 불과 50칼로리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나는 이걸 먹을 것 같아.
아, 차라리
나도 차라리 이거랑 야채랑 같이 먹고 칼로리 좀 더 소모하고 유산소 좀 더 할래.
맛있다. 국물도 맛있다.
춤을 추면서 먹어버리네.
CF인 줄 알았는데 방금.
아,
먹어.
다음은 6단계 짜파게티 더 블랙입니다.
와.
근데 보통 블랙이면은 더 진한 맛이잖아. 신라면 블랙 같은 거.
신라면 블랙처럼.
근데 얘는 건면입니다.
소스 맛은 진해졌는데 면이 건면으로 바뀌면서 칼로리가 낮아졌어요.
아.
칼로리는 465. 그래도 전 거에 비해서 100 이상 올라갔죠.
야.
아, 빨리 먹어보자.
물이 끓어야 먹어.
<laughs> 아직 서두르지 마소.
이제는 확실히 탄수화물, 당류, 지방, 뭐 포화지방, 콜레스테롤 다 한 단계씩은 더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쯤 왔으면 사실 영양정보 보면 안 되는 수준이긴 해요.
그래, 이제 저거 가리라. 어.
근데 곤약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단백질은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더블랙 실제로 진짜 고기 덩어리가 커요.
아, 그래, 먹어봤어요.
오.
아, 먹어봤어.
아, 그래요?
아, 먹어봤어?
아, 나 저, 아, 크긴 크네, 고기가.
면은 아까랑 좀 비슷해 보이는 건면이죠.
와, 와, 와 냄새.
때깔이 다릅니다.
우와!
먹어 이거.
곤약 먹다가 먹어서 이런 건지 이게 원래 이렇게 진한 건지 모르겠다.
먹어.
생각해보면은 건면인데도 거의 500칼로리 된다는 것 자체가 짜장 소스에 뭔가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지.
묵직해.
근데 이렇게 순차적으로 먹으면서 딱 느낀 건데 짜파게티가 진짜 달다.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원탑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아, 인정. 나도.
점점 갱신돼.
<laughs> 매번 먹을 때마다 1위가 갱신됩니다 지금.
갱신 되려나 근데. 아, 예.
과연 어떨지 바로 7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단계라면 바로 찌란!
진라면 칼로리는?
야, 오유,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처음 보는 숫자 510.
와, 오클럽 진입.
와, 58에서 시작해서 510까지 왔네요.
진짜 10배가 좋았다 이제.
우리가 흔히 먹는 라면은 보통 요 7단계 정도에 들어와 있었다.
예, 그죠.
그러니까 나름 칼로리가 좀 높은 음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오늘 이제 처음 만나는 밀가루인데 튀긴 밀가루 유탕면입니다.
와, 와,
와우, 이거는 뭐 설명할 거리가 없네요.
라면 먹방이네요 이제 그냥.
저 이제 다이어트 아니에요.
네,
우와!
난리 났다 지금 옆에.
입에 들어오는 향부터 다르다. 식감도 달라.
와,
이게 유탕면이구나.
진짜.
기름짐이 이렇게 차이 날 줄 몰랐다.
와, 라면에는 웰빙 하지 맙시다. 그냥 있는 거 드십시다.
오늘 먹은 라면 1등입니다. <laughs> 와, 나 진라면이 이렇게 맛있는 라면인 줄 진짜 처음 알았다.
와, 역대감 미쳤다.
진짜 닭가슴살 먹다가 삼겹살 먹은 느낌이야.
오, 댄스 나오면 또 댄스가 나와버렸다. 자, 8단계는 바로 신라면 블랙입니다.
허! 어머!
와,
상당히 묵직한 진한 국물 맛이 특징이죠. 575칼로리입니다.
와, 높다. 기존 신라면에는 없는 사골 스프가 있죠.
진렬이가 사실 뭐 거의 준 전문가거든요.
예.
지금까지 먹은 신라면 블랙의 개수가 몇 개 정도 돼요?
넌 네가 지금까지 먹은 빵의 개수를 기억하나?
65개.
<laughs>
마야 뭐?
어디서 거짓말을.
고기야 제거든.
와.
와!
라스트.
이게 이제 진짜야 얘들아. 이것 때문에 신라면 블랙이 비싼 거야. 와, 걸쭉해집니다.
이게 뭐야? 엉망이 됐네 이제.
전투하고 온 거야.
아, 옷에 묻는 거 신경 쓰지 마. 먹는 거에 집중해.
<laughs>
파이터잖아, 파이터. 와, 곰국 냄새나. 이게 라면이야.
진라면 매운맛보다 되게 다채로운 맛이 난다.
와, 끝맛에 진짜
감칠맛이 면에 코팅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와 앞에 이런 1단계, 2단계부터 이렇게 다져진 건강 빌드업 탁 쌓고 먹으니까 <laughs> 와, 역대급 맛이다.
이번에도 1위 갱신입니까? 뭐 끓입니다.
칼로리가 높은 묵직한 느낌은 있었으나 제 개인적으로 맛 자체는 아까 전에 진매.
아, 저는 의외로 짜파게티 블랙이.
아, 난 다 좋아. 빨리 다음 거 주세요.
아, 시식하러 왔어요. 무슨.
다음.
그렇다면 신라면 블랙의 칼로리를 뛰어넘는 9단계는 과연 무엇일까요?
와, 거의 끝판왕.
지금 한번 추측해 보십시오. 9단계 가시죠. 9단계는 신라면 블랙을 뛰어넘는 9단계는 바로 짜파게티.
아, 너무 궁금해. 뭐요?
뭐야?
아, 짜파게티 칼로리가 그래 높았어?
아니, 더 블랙보다 그럼 이게 더 높네.
네, 반전 610칼로리입니다.
<laughs>
이야.
이제 600대로 올라왔습니다.
야, 앞자리 또 바뀌네.
1단계 칼로리라면 10개 먹어도 짜파게티보다 작아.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디를 진짜 이럴 수가 있나? 와.
어마어마하죠.
오늘은 내가 요리사.
매주 일요일 날에만 되는 그런 거였죠.
우리 강호이는 어디 갔을까요?
강호이는 결국 라면 너무 많이 먹어서 그만 증발을 해버렸어.
어우, 누가 근데 이거 진짜 600대 달라. 600대는. <laughs> 왜 표정?
작은 젓가락 한 젓가락 먹었는데 곤약면 전체보다 양 많은 것 같아. <laughs> 미친 것 같아.
야, 유탕면이라서 그런지 면이 머금고 있는 그 기름기 때문에 더 블랙에 비해서 막 꿀리는 느낌이 없는데?
그러게, 오히려 더 블랙보다 더 진한 것 같기도 하고.
와, 진짜 맛있네.
어? 분명 증발했을 텐데.
짜파게티 유탕면 실력 좀 보자.
먹고 판단 부탁.
뭐 끓인 거?
우리 모두가 끓였지.
뭐 같이 끓였어.
셰프가 끓인 거야?
<laughs> 오늘은 내가 요리사. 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
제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소스의 진함은 블랙이 더 진한 것 같긴 한데 전체적인 밸런스가 얘가 더 기름지고 묵직하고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구나.
야.
곤약면은 이제 맛을 기억하고 싶지가 않아.
진짜 나 이제 못 돌아가요.
확실히 짜파게티가 진짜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는 딱 먹는 순간 아, 이거 살찌는 맛, 달고 묵직하고 기름지고 다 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아, 진짜.
얘는 왕이 아닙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다.
그죠. 이게 9단계라는 걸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진정한 왕 10단계를 공개하겠습니다.
최종 보스.
아.
무려 625칼로리!
아!
왕은 바로 비빔면이었습니다.
야, 비빔면이구나.
와. 비빔면.
어쨌든 이런 좀 볶음라면류들이 대체적으로 칼로리가 좀 높은 편이네요.
그런가 봐요.
확실히 중량도 많아.
와, 꽉 들어차 있는 것 같은데.
꽤 커 보이죠? 찬물로 헹굴게요.
빡빡 씻어야 맛있죠.
강호의 주먹질이 또 다시 나오겠군요.
아유, 아, 내 말 똑바로 들으랬지.
어우 씨. 와,
내가 가져오라 했지.
누구한테 하는 소리야?
이제 본인이 들었던 거죠.
본인이 들었던 거.
내가 우승갑지.
친한 척 하랬지.
친구라고 말했지. 친구를 위해서 못하나?
700원 들고 했지.
많이 힘들었구나.
우리 많이 힘들었어.
옆에서 같이 느꼈거든 나도. 오, 새빨간 거 봤어?
아, 이 마성의 액상 스프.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참깨. 참깨 고명 스프.
참깨 고명 스프.
뭐야?
미궁 형씨.
색깔 엄청 쨍하네.
아,
실성한 거 아니에요?
진짜 자극적이야.
아, 달다. 당이 16g.
달고 그러면 좀 매콤하고 짭짤하고 온갖 미각은 다 충족시키네.
우리가 2단계에서 먹은 거랑 비교가 안 됩니다.
진짜 리얼. 아, 이렇게 점점 올라오니까 이렇게 체감이 되구나.
58칼로리에서 출발해서 625칼로리에서 레이스가 멈췄습니다.
와.
마무리를 지으면서 오늘 10가지 중에서 나는 딱 요 정도가 맛과 칼로리 적정선인 것 같다.
예.
평생 한 개만 먹어야 된다면.
저는 라면 한 그릇을 <laughs> 택하겠습니다.
오, 딱 절반 단계.
네, 확실히 유탕면에 비해서 건면이 먹었을 때 뭔가 좀 부담감이 덜해. 또 건강을 생각해서 체중 관리도 해야 되니까.
아, 그래도 라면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 맛은 그래도 이게 절충안이니까.
사실 뭐 운동을 진짜 막 엄청 빡세게 하는 스타일이고 이렇다면은 뭐 짜파게티 더 블랙 이런 것도 가능하긴 하겠다마는 솔직히 막 운동을 매일 하고 이럴 시기는 좀 귀찮을 것 같아가지고 요 정도.
오.
컵누들.
많이 절충했네.
예. <laughs> 요 정도도 사실 맛적으로 저는 지장 없을 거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 한 개의 라면만 먹어야 된다면
진매.
유탕면이 진리라는 것을 <laughs> 다시 한번 느꼈고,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라면 땡기는 날에는 시원하게 먹고 차라리 운동 더 하는, 그게 저의 절충안입니다.
예.
아, 결국 100칼로리 밑으로 라면 선택한 사람 아무도 없군요.
좀 힘들더라. 곤약은 좀 힘들다.
아, 곤약면은 조금 쉽지 않더라.
예. 곤약은 좀.
또 다른 재밌는 주제 있으면은 10단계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너무 많아.
10단계가 없으면 안 돼.
아, 배불러요.
9단계면 안 돼.
아.
6단계도 안 돼. 딱 10단계야만 다시 돌아온다.